안녕하십니까. 빙폭지의 신, 빙신 shot ice입니다. 드디어 뉴진스 아이즈원 필터를 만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너무 바빠서 늦게 공개해서 죄송합니다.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필터는 탐험 일지 외의 컨텐츠에서 제대로 적용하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. Uber plus strict 기반으로 만들었으며 제 취향대로 뺄 건 빼고 넣을 건 넣었는데 일지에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강탈, 군단과 같은 특정 파밍에서는 제대로 된 작동을 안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번 시즌에 이 일차에 마피를 샀습니다. 이게 가능했던 건 운이 좋았기 때문도 있지만 필터를 잘 만든 것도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. 제 필터는 벌크로 팔았을 때 값어치가 있고 쉽게 모을 수 있는 품목만 등장합니다. 예를 들어 지금 기회의 여우는 이 필터에 나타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열다섯 개의 일 카오스인데 이걸 줍는 거는 그야말로 시간 낭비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싶으시면 이 필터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이 필터는 어느 정도 기반이 잡히고 일지론을 돌려고 하는 사람을 위한 필터입니다. 제가 방금 전에 올린 영상에서 일지 보스와 필터 시연을 하는데 필터만 필요하시다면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. 이 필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참고로 이 필터는 방코님의 사운드를 한 개 사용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